3811m, 세상에서 제일 높은 곳의 호수 레이크 티티카카로 향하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이곳은 선거철인데 문맹률이 높아 기억하기 좋게 닭이나 곡물 같은 로고를 표시한다고 하네요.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티티카카 호텔은 18개의 스위스의 부티크 호텔로 1일 숙박료가 비수기 가격으로 1000불부터 시작합니다. 저희는 3명이 한 방을 써야 하므로 corner suite로 예약했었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패키지는 하루 3끼 무한정 음식과 술을 포함한 음료, 그리고 1일 1투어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앤틱스러움과 모던한 인테리어의 조화가 이런 시골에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할 정도로 세련되었습니다. Do not disturb 사인이 참 귀엽네요. 바다 같은 파란 호수를 감상하며 레이크 티티카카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조식 또한 건강식이 가득하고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딸과 저는 서로 다른 투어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호수 위에 떠다니는 섬에 사는 우르스족을 먼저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대기하고 있던 보트에 외국인들 몇 명과 같이 승선했습니다. 저 멀리 작은 섬 하나가 보입니다. 저희를 마중 나온 뱃사공이 잡은 물고기까지 보여줍니다. 이 갈대로 섬도 집도 배도 만들고 먹기까지 한답니다.
섬 여인이 마중 나와 있네요. 꼬마도 보입니다. 아직 스쿨보트가 안 와서 학교에 못 갔다고 합니다. 배가 섬마다 다니며 아이들을 픽업해 육지 학교로 간다고 하네요. 이 섬에는 5가구가 사는데 서로 모여 같이 요리하고 무엇이든지 다 같이 한다고 하네요. 이제는 아직도 옛 문화를 간직하는 타킬레 섬으로 갑니다. 섬에 도착하자마자 부상 관광객을 구조하러 온 구조대를 만납니다. 저 멀리 만년설이 보이고 물이 얼음처럼 찬데 50대 후반의 여고 동창생들이 물로 뛰어듭니다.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있네요. 이곳은 여자아이들이 태어나면 자라는 동안 모은 머리카락으로 부모가 실을 만들고 시집 갈 때쯤 천을 짜서 결혼할 때 남편한테 주면 남편은 평생 허리에 두르고 다녀야 한다고 하네요. 이제 호텔로 들어와 모닥불을 피워놓고 관광객들끼리 친분을 쌓습니다. 오늘은 Bolivia로 국경을 넘어가는 날입니다. 걸어서 국경을 넘다 보니 국경 표시가 이렇게 작게 표시되어 있네요. 국경지대의 도시 코파카바나. 식민시대의 카톨릭의 영향과 토속신앙이 절묘하게 만들어낸 도시입니다. 해와 달의 섬 투어보트가 오기를 기다리며 시장에 들렀는데 한국 드라마 CD를 발견했습니다. 자랑스러운 한류입니다. Bolivia 지역의 티티카카 호수 안에 해와 달의 섬을 둘러보러 왔습니다.
아직도 잉카의 흔적이 남아있네요.
Wait, wait, wait. One more, please. One more.
두 섬을 돌아보고 오는 길에 영혼을 깨끗이 한다는 전통의식을 합니다. 일종의 세례 같은 거죠. 모두의 영혼이 깨끗해진 것을 축하하며 다들 건배를 합니다.
Arriba, abajo, al centro y adentro. ¡Salud!
모두가 또 이렇게 친구가 됩니다. Bolivia의 수도인 라파스로 가는 길에 Bolivia의 갈대로 만들어진 커다란 배로 유럽을 누볐다는 할아버지를 찾아가 무용담을 듣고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페루의 갈대배에 비해 사이즈가 무척이나 큽니다. 얼마를 달렸을까요? 해가 지면서 드러난 어마어마한 산도시의 불빛이 보입니다. 라파즈입니다. 내일은 세상에서 가장 큰 거울, 우유니 소금 사막으로 향합니다.